망치를 든 철학자 니체의 아흔다섯 가지의 인생 명언. 일. 운명아, 비켜라. 용기 있게 내가 간다. 이. 한낱 빛 따위가 어둠의 깊이를 어찌 알냐. 삼. 겉모습이란 진실인 척하는 것이다. 사. 하루의 생활을 다음과 같이 시작하면 좋을 것이다. 즉, 눈을 떴을 때 오늘 단 한 사람에게라도 좋으니 그가 기뻐할 만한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라. 오. 사람은 자기가 한 약속을 지킬 만한 좋은 기억력을 가져야 한다. 육. 네 운명을 사랑하라. 나는 추한 것과 전쟁을 벌이지 않으련다. 나는 비난하지 않으련다. 나를 비난하는 자도 비난하지 않으련다. 칠. 너의 양심은 무엇을 알리고 있는가? 본래의 너 자신이 되라. 팔. 차라리 고난 속에 인생의 기쁨이 있다. 풍파 없는 항해, 얼마나 단조로운가. 고난이 심할수록 내 가슴은 뛴다. 구. 지상에서 원한에 사무친 열정보다 사람을 더 빨리 소모시키는 것은 없다. 십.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했을지라도 자신을 존경하라. 거기에 상황을 바꿀 힘이 있으니 자신을 함부로 비하하지 말라. 멋진 인생을 만드는 첫걸음은 바로 자신을 존경하는 것이다. 십일. 알맞은 정도라면 소유는 인간을 자유롭게 한다. 도를 넘어서면 소유가 주인이 되고 소유하는 자가 노예가 된다. 십이. 간단히 말해서 음악이 없는 삶은 잘못된 삶이며 피곤한 삶이며 유배당한 삶이기도 하다. 십삼. 어느 정도 깊이 괴로워하느냐 하는 것이 거의 인간의 위치를 결정한다. 십사. 몇 번이라도 좋다. 이 끔찍한 삶이여 다시 한번. 십오. 언젠가 날기를 배우려는 사람은 우선 서고, 걷고, 달리고, 오르고, 춤추는 것을 배워야 한다. 사람은 곧바로 날 수는 없다. 십육. 강한 신앙을 동경하는 것은 강한 신앙의 증거가 아니라 그 반대이다. 사람이 강한 신앙을 지닌다면 그 사람은 회의론의 사치에 빠질 수 있다. 십칠. 개성을 가진 인간은 언제나 되풀이되는 전형적인 체험을 갖는다. 십팔. 상처에 의해 정신은 고양되고 새 힘은 솟아오른다. 십구. 결혼. 그것은 하나를 만들려고 하는 두 사람의 의지다. 단지 그 하나를 이루려는 것은 두 개 이상의 것이다. 이와 같은 의지를 의지하는 자로서 서로의 곤경을 같이 치러주는 것을 나는 결혼이라 부른다. 이십. 결혼 생활은 긴 대화이다.
결혼하기 전 당신 자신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해보라. 즉, 나는 이 여자와 늙어서도 여전히 대화를 잘 나눌 수 있을까? 이십일. 절망에 빠져있는 사람을 보게 되면 어느 누구라도 용기가 치솟게 된다. 이십이. 곤충은 결코 나쁜 마음이 있어서가 아니라 단지 살아야 한다는 본능 때문에 사람의 살을 찌르는 것이다. 그것은 평론가도 마찬가지다. 평론가가 필요로 하는 것은 우리들의 살 속에 있는 피이고 따라서 그들에게 우리의 괴로움 따위는 아무 문제도 되지 않는 것이다. 이십삼. 공동재산, 스스로 모순되는 낱말이다. 공동의 것은 아무런 가치도 지니지 못한다. 이십사. 괴물과 싸우는 사람은 그 싸움 속에서 스스로도 괴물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우리가 괴물의 심연을 오랫동안 들여다본다면 그 심연 또한 우리를 들여다보게 될 것이다. 이십오. 춤추는 별을 잉태하려면 반드시 스스로의 내면에 혼돈을 지녀야 한다. 이십육. 그 여자는 아름답고 영리하다. 그러나 유감스럽도다. 그 여자가 아름답지 않았더라면 훨씬 더 영리할 수 있었을 텐데. 이십칠. 근시의 남녀가 사랑을 하는 것이다. 사랑하는 남녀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약간 도수 높은 안경을 주면 낫는 경우가 있다. 이십팔. 창조는 괴로움의 구원인 동시에 삶의 위로인 것이다. 그러나 창조하기 위해서는 그 자신의 괴로움이 따르면서 많은 변화가 요구되는 것이다. 이십구. 철학은 대중들에게 종교를 대신하도록 함으로써 높게 평가된다. 삼십. 초인이란 필요한 일을 견디어 나아갈 뿐 아니라 그 고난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삼십일. 살아야 할 이유를 갖고 있는 사람은 거의 모든 방식으로든 견딜 수 있다. 삼십이. 친구된 자는 마땅히 추찰 미루어 생각하고 살피는 것과 침묵에 숙달해야 한다. 삼십삼. 자기 책임을 방기하려 하지 않으며 또한 그것을 타인에게 전가시키려 하지도 않는 것은 고귀한 일이다. 삼십사. 침묵을 당하는 모든 진실은 독이 된다. 삼십오. 필연적인 것은 단지 참고 견디는 것이 아니라 더구나 그것을 감싸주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것이다. 삼십육. 개인에게는 광기가 드물지만 집단 정당 국가 시대에는 광기가 규칙이다. 삼십칠. 훌륭한 사람이 저지르는 잘못은 존경할 만한 가치가 있다. 그것이야말로 하찮은 사람의 진실보다도 더 유익하기 때문이다. 삼십팔. 훌륭한 친구를 가진 사람은 반드시 훌륭한 아내를 얻을 것이다.
훌륭한 결혼이라는 것은 우정을 다지는 재능에 달린 것이기 때문이다. 삼십구. 사실은 없다. 해석만이 있다. 사십. 내가 보기에 철학은 모든 것을 위험에 빠뜨리는 무시무시한 폭탄이다. 사십일. 내가 항상 그렇게 들어왔고 지금까지 그렇게 행해왔듯이 철학을 한다는 것은 얼음 덮인 산꼭대기 위에서 기꺼이 살아가는 것이다. 사십이. 너는 안이하게 살고자 하는가? 그렇다면 항상 군중 속에 머물러 있으라. 그리고 군중에 섞여 너 자신을 잃어버려라. 사십삼. 더 이상 자신있게 사는 것이 불가능하다면 차라리 당당하게 죽음을 택하라. 사십사. 반복은 모든 지식의 어머니이다. 사십오. 위대한 인간이란 역경을 극복할 줄 아는 동시에 그 역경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다. 사십육. 도덕에 대한 복종은 노예적이며 허영이며 이기적이며 체념이며 음울한 광기이며 사상을 버리는 것이며 절망적인 행위이다. 사십칠. 사람의 가치는 타인과의 관계로서만 측정될 수 있다. 사십팔. 도덕적인 경멸이야말로 인간의 품성을 손상시키는 그 어떤 종류의 범죄보다도 훨씬 더 혹독한 모욕이다. 사십구. 웃음이 없는 진리는 진리가 아니다. 오십. 등산의 기쁨은 정상에 올랐을 때 가장 크다. 그러나 나의 최상의 기쁨은 험악한 산을 기어 올라가는 순간에 있다. 길이 험하면 험할수록 가슴이 뛴다. 인생에 있어서 모든 고난이 자취를 감췄을 때를 생각해보라. 그 이상 삭막한 것이 없으리라. 오십일. 당신의 삶을 바꾸려면 당신의 생각을 바꾸는 것으로 시작하라. 오십이. 모든 신념은 거짓말보다 더 큰 진리의 위험한 적이다. 오십삼. 모든 신은 죽었다. 이제 우리는 슈퍼맨이 살게 되길 바란다. 오십사. 간단히 말해서 음악이 없는 삶은 잘못된 삶이며 피곤한 삶이며 유배당한 삶이기도 하다. 오십오. 문화국가라는 것은 근대적 관념에 불과하다. 이 편은 저 편을 먹고 살며 저 편은 이 편을 희생시켜 번영한다. 문화상의 모든 위대한 시대는 정치적으로는 몰락의 시기이다. 오십육. 물론 여자는 남자의 친구가 될 수 있다. 그러나 친구 관계를 튼튼하게 지켜가기 위해서는 약간의 생리적 반감이 이를 돕지 않으면 안 된다. 오십칠. 여전히 기쁨은 부족하다. 오십팔. 자유란 자기 책임에 대한 의지를 갖는 것이다.
오십구. 부부 생활은 길고 긴 대화 같은 것이다. 결혼 생활에서는 다른 모든 것은 변화해 가지만 함께 있는 시간의 대부분은 대화에 속하는 것이다. 육십. 재능이 한 가지 많은 것이 재능이 한 가지 적은 것보다 오히려 더 위험하다. 육십일. 분개한 사람만큼 거짓말 잘하는 사람은 없다. 육십이. 분노라고 하는 격정만큼 남성을 빨리 소모시키는 것도 없다. 육십삼. 사람은 잠자코 있어서는 안 될 경우에만 말해야 한다. 그리고 자기가 극복해온 일들만을 말해야 한다. 다른 것은 모두 쓸데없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 육십사. 사람은 쾌락이라 하면 정욕을 생각한다. 감각이라 하면서 육감성을 생각한다. 육체라고 하면서 아랫배를 생각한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좋은 것 때문에 명예를 빼앗기고 만다. 육십오. 사람의 마음에 사랑이 흐를 때 나쁜 일을 하지 않으며 복종이나 덕이 따를 수 없는 그 이상의 것을 해낸다. 육십육. 사랑에는 항상 약간의 광기가 섞여 있다. 그러나 또한 그 속에서도 항상 약간의 제정신도 있는 것이다. 육십칠. 사랑을 하고 있을 때 사람들은 다른 어떤 때보다도 훨씬 더 잘 견디어낸다. 즉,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것을 감수하는 것이다. 육십팔. 사랑이 두려운 것은 사랑이 깨지는 것보다도 사랑이 변하는 것이다. 육십구. 우리는 소에게서 배워야 할 일이 한 가지 있다. 즉, 그것은 반추, 되새김하는 것이다. 칠십. 삶이 있는 곳에 의지가 있다. 그러나 그 의지는 삶의 의지가 아니라 생존하려는 의지이다. 칠십일. 선에도 강하고 악에도 강한 것이 가장 강력한 힘이다. 칠십이. 세상에는 우리의 침울한 두 눈으로 발견할 수 있는 이상의 행복이 있는 법이다. 칠십삼. 순결을 지키기 힘든 자에게는 순결을 버리게 하라. 억지로 순결을 지키게 함으로써 그 순결이 지옥의 길을 향하게 하고 영혼의 진흙과 음욕의 길로 변하고 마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 편이 낫다. 칠십사. 심지어 우리들 중에서 가장 용기 있는 사람조차도 자신이 정말로 알고 있는 용기가 뭔지 알지 못한다. 칠십오. 아무것도 버릴 수 없는 자는 아무것도 느낄 수 없다. 칠십육. 아침에 눈을 뜨면 무엇보다도 먼저 오늘은 한 사람에게 만이라도 기쁨을 주어야겠다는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하라. 칠십칠. 얼마만큼 깊이 고뇌할 수 있는가가 인간의 위치를 결정짓는다.
칠십팔. 오늘 가장 좋게 웃는 자는 역시 최후에도 웃을 것이다. 칠십구. 오직 창조한 사람들만이 사라지게 할 수 있다. 팔십. 이길 것이라면 압도적으로 이겨라. 팔십일. 온당하고 건전함으로 치닫지 않는 생각이 세상을 주도한다. 팔십이. 용기는 사람을 죽이지 않고 더욱 강하게 만든다. 팔십삼. 우리 중 가장 용기 있는 사람마저도 자신이 아는 것을 행동에 옮기는 용기는 거의 가지고 있지 못하다. 팔십사. 이 세상에서 가장 손상받기 쉬운 반면 정복되기 어려운 것은 인간의 허영심이다. 아니, 인간의 허영심은 손상받았을 때 오히려 힘이 커져서 어이없을 정도로 크게 부푸는 것이다. 팔십오. 둔감함이 필요하다. 팔십육. 인간만이 이 세상에서 깊이 괴로워한다. 그러므로 인간은 웃음을 발명하지 않을 수 없었다. 가장 불행하고 가장 우울한 동물이 당연히 가장 쾌활한 동물인 것이다. 팔십칠. 이 순간을 즐겨라. 팔십팔. 인간은 똑바로 판자를 만들 수 없을 만큼 옹이가 많은 나무로 만들어졌다. 팔십구. 인간은 수목과도 같다. 나무는 높게 밝은 곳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뿌리는 점점 강하게 땅속 아래로, 어두운 쪽으로, 나쁜 쪽으로 향한다. 구십. 인간이 신의 실패작에 불과하냐, 아니면 신이 인간의 실패작에 불과하냐. 구십일. 일이란 좋은 것이다. 구십이. 인생에 있어서 모든 고난이 자취를 감추었던 때를 상상해보라. 참으로 을씨년스럽기 짝이 없지 않은가? 구십삼. 진리는 추악하다. 진리에 의해서 멸하지 않기 위해 우리는 예술을 가지는 것이다. 구십사. 진보의 크기는 그것이 요구하는 희생의 크기에 의하여 평가되는 것이다. 구십오. 진실을 사랑하게 되면 천국에서는 물론이고 이 땅에서도 보답을 받게 된다.